오늘 말씀의 제목도 함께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눈을 크게 뜨고 사방을 바라볼 수 있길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참 믿음의 눈을 크게 떠야 될 시기인 줄 믿습니다. 예, 엊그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째 주일을 맞고 있습니다. 참 시간의 빠름을 실감을 합니다. 예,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예, 새해를 계획하는 그런 말씀을 참 나누고자 합니다. 예, 올 한 해도 어떻게 하면은 예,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 귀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렇게 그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한 해의 계획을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저와 여러분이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이 지혜를 얻는 귀한 복된 시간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해를 잘 시작하고 귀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참 출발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출발을 잘 한다는 것은 잘 점검하고 한 해를 시작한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나르는 이 항공기도요, 여객기도요, 아주 꼼꼼하게 점검을 합니다. 운행하기 전에도 점검을 하고 또 운행을 마친 후에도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간 점검이 있다고 그래요. 항공기는 주간으로 운행을 하든 안 하든 주간으로 늘 점검을 하고 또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그래야만이 사고를 막을 수가 있고요. 또 즐거운 여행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아, 특별히 이렇게 해가 바뀔 때마다 올 한 해를 참 믿음 안에서 잘 계획하고 시작하면 예, 참 우리가 계획 없이 한 해를 산 것과는 너무나 다른 한 해를 예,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참 안타깝게도 오늘날 참 막연하게 한 해를 시작하는 분들이 참 예외로 많습니다. 아, 참 일월이 와도 예, 다른 달과 다름이 없이 이제 그냥 습관적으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참 우리 인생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참 그렇게 삶을 요행을 바라며 막연한 행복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작년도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성인 중에서 오십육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해 운수를 본다고 그래요. 토종비결을 보는 것입니다. 토종비결을. 예. 여러분, 토종비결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 그대로 우연히 되는 수도 있지만, 예, 토종비결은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중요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런데도 오십육 퍼센트나 되는 열 명 중에 거의 여섯 명이나 되는 분들이 한 해를 이 토종비결에 의지하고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첨단 시대를 살아가는 현실에 일어나는 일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우리의 자녀들도 부모를 따라서 그것을 의지한다고 그래요. 참 놀랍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다니는 십 대 청소년들도 보니까 삼십 퍼센트, 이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나 되는 이 학생들이 그것을 의지해요. 운수를 보고요. 그것이 내 인생을 결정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도 심각하지 않습니까? 근데요, 초등학생들은 비율이 좀 낮습니다. 그런데 중학교, 고등학생들은요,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나 되는 거의 고등학생 중에 반이 그것을 믿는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를 어디다 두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다 우리 어른들의 삶의 방식과 또 교육을 통해서 자녀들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한 해를 우리가 운수에 맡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냥 왔다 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새해를 계획하면서 우리가 빠뜨릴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 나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를 꼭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항공기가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과 같이 우리 인생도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인생을 점검하고 출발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무엇을 점검해야 될까요? 첫째는 내 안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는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는 시작하고 있는지, 그 약속을 붙들고 가는 인생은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고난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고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꿈을 갖고 살지요. 한 해를 시작하면서 비전을 갖고 삽니다. 그런데 그 꿈이 하나님의 약속과 얼마나 연관성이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그냥 내 욕심으로 꿈을 갖고 이루어달라고 하나님께 떼를 쓰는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꿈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서 온 것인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우리 신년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참 우리가 한 해 동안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시야를 잘 관리해야 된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잘 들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야와 청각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 한 해도 복 주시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눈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야 됩니다. 지난주 나눈 말씀과 같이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약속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축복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서 열 명은 다 재앙으로 죽었지만 그 두 명은 가나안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합독한 말씀은 십사 절에 보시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올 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자식과 같이 롯을 품에 끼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롯의 참 이 재산도 늘어나고 가축도 늘어나고 가족도 늘어나고 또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살림이 늘어나니까 함께 살 수가 없어서 분가를 하는데 아브라함이 먼저 롯에게 모든 것을 양보합니다. 네가 좋은 땅을 먼저 차지해서 떠나가라. 나는 예, 나머지를 차지할 것이다. 롯은 물이 넉넉한 땅을 찾아서 떠나갑니다. 롯이 떠나가고 나서 아브라함은 마음이 섭섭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에 그대로 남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롯은 살림이 풍성하고 물이 넉넉한 땅을 찾아 떠나갔지만 아브라함은 그런 것을 보지 않았습니다. 환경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에 남았던 것입니다. 그때 섭섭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제 낙심할 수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을 보시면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좋은 땅을 찾아 떠나간 롯과 비교하면 아브라함은 실패한 인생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가난해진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그에게 하나님은 보이는 땅을 다 주신다는 큰 축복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까지요? 자손에게까지요. 저와 여러분이 올 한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면 우리가 축복을 얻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손까지도 하나님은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꿈이 하나님의 약속인지 아니면 내 욕심에 기초한 꿈인지를 잘 점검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꿈을 갖고 사는 인생은 하나님의 복을 누립니다. 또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 현재요, 아들 한 명이 없습니다. 백 세의 이삭을 이제 낳게 되는데 지금은 아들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자손이 땅에, 땅에 티끌같이 하리라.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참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 얼마나 많습니까? 셀 수가 없습니다. 십칠 절을 보십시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힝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의 축복은 참 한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지난해 우리가 누려보지 못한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며 또 이 코브와 클린 지역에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며
아멘.
아무개 성도님 하면은 참 그분은 믿음으로 사셨어. 그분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이, 이 지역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얼마나 축복된 인생이에요. 이 나라와 열방의 선지자로서, 여선지자로서, 리브가와 같은 열국의 어미로서, 아브라함과 같은 열국의 아비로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올 한해 약속을 통해서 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점검해야 될 항목은요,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올해가 이제 참 이번 달도 거의 삼분의 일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월초가 되면은 제가 그 매번 말씀 카드를 입구에다가 비치하지 않습니까? 맥체인 성경 읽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도 많은 분들이 성경 읽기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이 한, 한 장씩 다 가져가면 저것이 거의 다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매 가면서 두께를 재보거든요. 예. 성도님들이 어느 정도 읽고 계시구나. 두께를 눌러봅니다. 얇기를 바라죠, 저는요. 예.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아멘.
이 말씀을 함께하는 습관을 붙여야 됩니다. 우리는 바쁜 세상을 살기 때문에요. 우리가 꼼꼼히 점검하지 못하면은요, 그냥 세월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 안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그랬습니다. 살아있다고. 천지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살아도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내 안에 역사하는 인생은요, 길 되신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올 한 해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갈 때 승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운동하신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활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저와 여러분을 손잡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축복입니까? 뿐만 아니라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저와 여러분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랬어요. 사람은 육신이 있지만 혼과 영혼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이 마지막에 받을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의지하며 살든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살든 간에 우리 인생의 끝날에는 어디에 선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한 해 한 해, 한 달 한 달 말씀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또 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결정하는 것, 이것을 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조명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의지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말씀 백삼십구 편을 보시면 칠 절과 팔 절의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삶의 중심에 늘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요. 그래서 우리가 바쁠수록요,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야 돼요. 말씀, 바쁘면 말씀을 보기가 참 쉽지 않지요. 그래서 바쁠수록 지혜를 얻어야만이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아멘.
마, 바쁜 것은요, 마귀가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 이 참 마리, 마르다와 마리아 그 심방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마르다가 음식을 준비하면서 마음이 분주하다고 그랬잖아요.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음식 준비 한 가지를 하는데도 말씀을 의지하지 않는 심령에는 마귀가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정신분석가 융은요, 이 삶에 바쁜 것은요, 마귀가 주는 것이 아니고 바쁜 것은 마귀 그 자체라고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바쁜 세상을 살지만 마음을 정돈하고 말씀으로 지혜를 얻고 한 해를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은요, 여러분도 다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없이 살 수 있어요? 기도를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올 지난 팔 일 동안 내가 기도의 줄을 잡고 왔는가? 여러분, 기도의 줄을 잡지 않고 한 해를 살아가면은요, 여러분 얼마나 큰 고난 가운데 살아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에도 이기게 하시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간에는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함께 참 드렸지 않습니까? 집에서도 기도하시고 또 우리 예배당에 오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할 때 복을 주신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할 때 모든 염려가 떠나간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첫 번째 날에 그 말씀을 나눴습니다. 삶의 모든 염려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걷어가 주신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삶의 변화를 경험한다고 그랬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고 믿음을 성숙시켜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말씀을 읽어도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냥 기도 없이 말씀을 읽으면요, 이 마음이 딱딱해지고 건조해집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이 그 말씀을 풀어주시고 또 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올 한해 기도의 뿌리를 내리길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이에요. 새벽 기도를 처음 시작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어떤 분들은 한국에만 있는 기도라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교회도 새벽 기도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미국 분들도 새벽에 일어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새벽은 하나님과 교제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기 때문이요.
아멘.
우리가 첫 시간을 또한 하나님께 드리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도요, 사역 가운데 바쁘시지만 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한가하시기 때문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신 게 아니에요. 잠이 없으셔서 일찍 일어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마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 이, 이 새벽 기도 하시기 전날 시몬 베드로의 장모의 댁을 심방하시고 열병으로 누워있는 베드로의 장모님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면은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요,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사역을 늦게까지 하셔요. 그리고도 아침이 되면 습관적으로 일어나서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기도는 그래서 뿌리를 내리는 기도가 참 능력이 있습니다. 급할 때마다 기도도 해야 되겠지만 늘 습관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올 한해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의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죠. 나무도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그 뿌리가 그 나무를 잡아주는 것입니다. 나무 잎이 큰 만큼 나무가 오 미터 키를 갖고 있다면 뿌리도 오 미터가 내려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신앙의 연수가 깊을수록 기도의 뿌리가 깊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도요, 그 당시에 사역 가운데 얼마나 인기가 있으셨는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사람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기도하시고 또 시간 내서 전도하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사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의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사람은 사람의 인기나 명예를 바라지 않습니다. 또 사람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요, 누가 뭐라고 해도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갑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기도의 뿌리를 내려야 되는 이유는 나무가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듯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올 한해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날마다 일어나는 이 죄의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과 호흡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능력이 넘쳐납니다.
아멘.
나무도요, 뿌리에다가 영양분을 저장한다고 그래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것은 기도의 뿌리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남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능력이 이 기도의 뿌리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 한해 기도의 뿌리를 내리고 승리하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교회 오 대 기도 제목 중에서 네 번째가 하루 한 시간 기도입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 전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참 나와 상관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도 제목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안 해오셨다 할지라도 한번 실천해 보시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나의 삶을 바꾸시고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불이 타오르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저절로 부흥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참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 안에서 한 해를 시작하고 있는지 또 기도의 줄을 잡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참 나의 삶의 한가운데에서 보여주시는 동서남북 사방을 바라보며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한 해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시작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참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승리의 한 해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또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예, 하나님의 예, 참 비전을 붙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한 해를 시작하며 또 내 뜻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참 이제 각 심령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교회의 소망을 이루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